안녕하세요. 오늘은 혼돈의 신전 던전 공략 중요한 패턴만 빠르게 알아봅시다. 첫 번째 방에서는 강령술사와 도끼병이 등장해요. 도끼병은 머리 증표가 뜬 유저에게 도끼를 던집니다. 증표를 받은 유저는 강령술사 쪽으로 유도해서 도끼가 강령술사에게 맞게 해야 해요. 이렇게 하면 강령술사의 쉴드가 깨지고 그 후에 보스를 공격할 수 있게 됩니다. 도끼 유도 꼭 잊지 마세요. 두 번째 방에서는 보스를 때리다 보면 각 모서리의 기둥에 불이 들어옵니다. 이때 기둥 두 개는 파란색, 두 개는 붉은색이에요. 각 색깔의 기둥은 같은 색끼리 통일해서 부수면 됩니다. 파란색 기둥과 붉은색 기둥을 각각 하나씩 부수면 전멸하니 반드시 주의하세요. 기둥을 부수고 나면 바로 보스를 처치할 수 있습니다. 베스키아 보스에서 첫 번째 특수 패턴은 이 공간으로 보내는 패턴이에요. 이 공간으로 보내지면 돌아다니는 망령을 피하면서 자각의 빛 세 개를 클릭해 먹어야 원래 공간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. 자각의 빛을 먹고 나오면 버프가 생기고 그 버프가 있으면 수정을 부술 수 있게 되어 수정을 부수지 않으면 계속 몬스터가 나오니 빠르게 수정을 부수세요. 처음엔 파티원 전원이 이 공간으로 보내지지만 중반부터는 한 명씩만 보내므로 그 유저는 자각의 빛 세 개를 먹고 탈출해 수정을 부수는 역할을 맡게 됩니다. 두 번째 특수 패턴은 발악 패턴입니다. 이때 베스키아가 센터로 가면서 체력이 가득 차고 장판 패턴을 사용해요. 탄막 장판이 날아오면 맵 외곽으로 빠져서 안전지대를 확보하고 살짝씩 움직여 피해주면 됩니다. 발악 패턴은 외곽으로 빠져서 피해주면 안전하니 꼭 외곽으로 이동하세요.